임 박사의 밥상 동의보감. 임 박사의 밥상 동의보감. 오늘은요, 다이어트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네, 물의 섭취에 대해서, 어, 그 중요성에 대해서 또 어떻게 마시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올해, 어, 계획하셨던 부분들 중에서 올해는 꼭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지 하시는 분들 오늘 이 방송을 잘 들으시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제게 만약에, 어, 다이어트의 기본은 뭔가요? 라고 어, 물어보시면은 저는 그 첫 번째가, 어, 물을 많이 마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거. 어, 물론 이제 뭐, 그, 물이라고 하면은, 어, 그냥 물이에요. 어, 커피, 음료수 이런 차 종류를, 어, 포함하지 않고 그냥 물. 어, 뭐 이렇게 티 같은 거는 괜찮지만 그래도 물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어느 정도 드시느냐? 오늘, 어, 그 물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알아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하루에 이 리터 정도는 먹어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어, 하지만, 에, 이 물의 섭취는 하루 권장량, 그 성별과 나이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하루에 이 리터를 섭취하는 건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식품에서 한 일 리터 정도는 뭐 과일이든, 어, 뭐 다양한 형태로 우리가 섭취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도 그 한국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은 남자의 경우는 청소년기부터 칠십사 세까지 하루에 구백 밀리리터, 그리고 여성의 경우에는 육백에서 칠백 밀리리터 정도를, 어, 서-, 충분히 섭취해야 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 그 질환이 있으신 분들, 특히 간경화라든가 심부전증과 같은, 어, 그 질환에서는요, 너무나 수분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오히려 복수가 차거나 폐부종이 생기거나 부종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주치의가 얼마 정도 먹으라고 이렇게 하는 양이 있어요. 그 정도만 딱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물을 한꺼번에 많이 드시는 거는, 아, 오히려 이 혈중에 그런 나트륨 농도를 이렇게, 어, 이렇게 유지해야 되는데 갑자기 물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급격하게 혈중의 나트륨 농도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전해질 그런 그 균형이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갑자기 많은 물이 들어와서 농도가 낮아지게 되면은 뭐 어지럽거나 구역질이 나거나 현기증이 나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조금씩, 그리고 식사 전이나 식후에, 어, 식사 중에를 제외하고 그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하루에 한 일 리터, 어, 일 리터 정도, 그 정도는 꼭 물로 섭취하시라는 겁니다. 어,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음료수는 물하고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은 뭐 탄산음료라든가 뭐 음료수, 또 뭐 우리가 주스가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과-, 어, 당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대부분 탄산수는 이산화탄소를 함유하기 때문에 그 피에이치가 오 점 오 이하의 산성입니다. 그러-, 그렇다 보면은 이 치아의 에나멜층을 이렇게 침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어, 가지고 계신 그런 대, 대장이 예민하신 부분은, 어, 복부 팽만감이라든가 이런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물도 또 어떤 분들은 온도에 따라서 이거를, 어, 뭐 음양탕 뭐 그래서 뜨거운 물, 찬물 섞어서 먹는 게 좋다. 아니면 뭐 사도씨가 좋다. 뭐 육각수가 좋다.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요. 어, 때로는 찬물이, 때로는 뜨거운 물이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어, 찬물을, 어, 갑자기 많이 마시게 되면은 위장의 온도가 갑자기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온도를 내려간 거를 올리기 위해서 몸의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 위장 기관이 많이 피곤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운동 직후에는 그 찬물을 마시면은 몸의 온도도 빠르게, 어, 이렇게 식힐 수가 있고 빠르게 수분을 보충할 수가 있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장단점이 다 있겠죠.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어, 어쨌든, 음, 그 물은 적어도 그 이렇게 그냥 보통 벌을 오백 밀리리터 있는 이 두 개는 최소한 꼭 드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마시면 건강하게 잘 마실 수 있을까? 물을 한꺼번에 이렇게 드시지 마시고요. 조금 조금씩 나눠서 드시고요. 그리고, 어, 목이 마르지 않아도요. 하루에 한 네다섯 잔 정도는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음료수 대신에, 음료수 대신에 물 하나로 바꾸는 거, 요것 자체가 올 한 해 목표가 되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 음료수 대신에 그냥 물로, 어, 바꾸는 습관, 뭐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되겠지만은 건강에 너무나 좋습니다.
자, 오늘부터 물 마시는 거 한번, 어, 매일매일 체크업해가면서 <laughs> 한번 해보시죠. 그 제 핸드폰에는 그런, 어, 웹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어플이 있냐면은, 어, 물을 안 먹으면은 이렇게 식물이 막 목마르다고 막 말라 죽어가는 <laughs> 그런 걸로 알람이 뜨기도 해요. 어, 그러니까는, 어, 우리가 물이 너무나 중요하고 또 기능을 많이 하잖아요. 저희 어떻게 보면 신체가 다 우리 몸이 물로 다 물주머니인지도 모르겠어요. 어, 아주 그 중요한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소홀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그냥 오늘서부터 물, 어, 한 잔씩 꼭 챙기는 습관 오늘서부터 한번 해보시죠.